자, 연송 기출문제 십 번. 다음은 완성되지 않은 산화환원 반응식이다. 자, A에서 F는 계수라고 했을 때 이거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. 자, 일단 먼저 계수부터 찾아볼까? 자, 산화수. 자, 산소의 산화수는 마이너스 이. 자, 네 개니까 가로치고 마이너스 팔 써줄게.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, 자, 이 엠엔이 얼마가 돼야 돼? 플러스 칠이 돼야 돼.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일, 플러스 일. 그 다음에는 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. 그리고 엠엔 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수소가 플러스 일, 그럼 산소는 마이너스 이. 엠에스엔 플러스 사입니다. 그죠? 어, 그럼 여기에서 엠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플러스 칠에서 플러스 이가 됐으니까 산화수가 오 감소했죠? 자, 여기서 오 감소를 했고요. 원자 하나당, 그지? 어, 그 다음에 에스엔은, 자, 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이였는데 뭐가 된 거야? 플러스 사가 됐으니까 이 증가했죠? 그죠? 어, 근데 산화수의 증가량과 감소량은 똑같아야 되잖아. 그러면 이제 오하고 이니까 십으로 맞춰주면 되겠네. 그러면 십으로 맞춰주면, 자, 그러면 십으로 맞추면 지금 두 개 반응해야 되네. 그럼 이 앞에 이가 들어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앞에도 이가 들어가면 될 거고, 그러면 여기가 십이 되려면 다섯 개 반응해야 되지. 따라서 C는 오가 돼야 되고 F도 오가 돼야 돼. 어, 그럼 이제 산소의 개수가 이쪽에 반응 전에 네 개짜리가 두 개, 여덟 개야. 그럼 여기도 여덟 개가 돼야 되니까 얘는 팔이 되면 되고, 그러면 수소가 열여섯 개가 되니까 B가 십육이 되면 되겠네. 그지? 어. 그럼 이제 기역에 A가 이, 그 다음에 C는 오, 그 다음에 E가 팔, 더하면 십오. 맞죠? 그래서 기역은 맞고, 그 다음에 니은에 에스엔 이 플러스 이 몰이, 에스엔 이 플러스 이 몰 여기죠? 자, 요거 이 몰이 모두 산화하는데 엠엔오포 마이너스 오 몰이 필요하다. 엠엔오포 마이너스가 오 몰이 필요하다고 했는데, 자, 얘네들은 몇 대 몇으로 반응해? 어, 이 대 오로 반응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얘가 이 몰이면 그럼 얘는 몇 몰이 있어야 돼? 이거에 오분의 이가 있어야 되니까 오분의 사 몰이 필요하죠? 어, 따라서 니은은 틀렸고, 그 다음에 디귿 엠엔오포 마이너스 영 점 일 몰이 모두 환원되면, 자, 이번에는 얘가 영 점 일 몰이 모두 환원되면 에이치 투, 자, 에이치 투가 영 점 사 몰이 생성이 된다고 했는데 몇 대 몇으로 반응해? 이 대 팔이죠? 어, 그러면 일 대 사니까 맞네. 어, 디귿도 맞네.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삼 번입니다.